15지구에도 노숙자 집단촌 부지도 곳이 상정됐습니다. 주민들은 시위를 준비하는 등 반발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에 상정된 부지는 샌페드로 항만 쪽과 윌밍턴 지역입니다. LA시 15지구로 두 지역에 대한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하라는 내용의 조례안은 지난 수요일 상정됐습니다. 역시 주민들의 반발은 거센 상황입니다. 시의회 전체 회의에 참석한 주민들은 시의원이 주민 의견 수렴 과정 없이 지역을 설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 5지구 시의원인 조 부스카이노 의원은. 열린 마음으로 안건을 받아달라고 당부했지만 주민들은 불투명한 선정 과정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조례안에 상정된 노숙자 집단 천부지는 한인타운을 포함해 20여 곳입니다. 하지만 공사를 시작한 곳은 어, 에리카세티 어, 시장이 브리지온 프로젝트를 발표하기 전 허가된 엘프에블로 지역 외엔 단한 곳도 없는 상태입니다.